한여름의 묵상 17번째 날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이 더 촉촉해지고 더 풍성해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묵상하기 전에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으로 우리의 영이 살아나고 회복되고 우리의 영과 육이 강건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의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인물은 사도 바울, 그리고 그의 사명의 고백입니다. 사도행전 20장 에베소에서 바울은 장로들에게 마지막 인사를 전합니다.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길에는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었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사명 앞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귀하게 여기지 않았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맡겨진 사명이 있다면 그 길이 어떠하든 끝까지 걸어갈 믿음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지금부터 그 결단의 마음으로 바울의 고백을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0장 17절에서 24절의 말씀을 함께 듣겠습니다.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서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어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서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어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밀레도에서 에베소 장로들을 불러 모은 바울은 자신의 사역을 돌아보며 겸손과 눈물로 주를 섬겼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익한 것은 아끼지 않고 가르쳤다고 증언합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나 성령께서 결박과 환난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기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복음 전파의 일을 마치는 데 전념하고자 합니다. 이 본문은 사도 바울의 헌신과 복음 사역에 대한 절대적인 순종과 열정을 보여줍니다. 이제 말씀의 단락을 나누어 보시고 또 가장 많이 반복되는 단어나 표현이 있으면은 여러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 속에서 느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보시고 말씀에서 발견한 자신의 모습을 글이나 그림으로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묵상한 말씀을 가지고 나만의 기도문을 작성해 봅시다. 그리고 하루의 삶을 돌아보며 성찰일기를 기록해 봅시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가장 와닿은 부분은 무엇이었습니까? 바울의 길에는 편안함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길은 분명한 방향이 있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 생명의 복음입니다. 그는 고난을 피하지 않았고 사명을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주께 받은 길이라면 눈물도 쇠사슬도 그의 발걸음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우리에게도 믿음의 여정이 있지요. 때로는 멈추고 싶기도 하고 때로는 돌아가고 싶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바울처럼 고백해보면 어떨까요? 주께 받은 사명을 마치는 것이 나의 기쁨입니다. 이 말이 오늘 하루 우리의 길을 붙드는 고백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함께 나눌 찬양은 어노인팅 찬양단이 부른 구주 예수 의지함이입니다.
시간 모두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 오늘도 살아계셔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양합시다. 구주 예수 의지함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받았으니 의심 아주 없도다. 구주 예수 의지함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아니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